아마 안녕 못하시겠죠? 어, 흰수염고래 스포츠입니다. 토트넘이 순위 상승 절호의 기회에서 강등권 입스위치를 상대로 일 대 이로 패배를 하는 충격적인 결과로 많은 팬들을 분노케 만들어 버렸습니다. 손흥민도 부상 이후 처음으로 풀타임을 소화했지만 역부족이었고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토트넘은 홈에서 만만치 않은 아스톤빌라도 쉽게 이겼던 팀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건지 어, 이번 토트넘의 십일 라운드 패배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이 아스톤빌라전과 유로파리그 갈라타사라이와의 원정 경기를 연이어 출전하면서 몸 상태를 점검했는데요. 손흥민이 출전 시간을 제한받고, 어, 활약도 미비했다고 해서 뭐 별의별 루머들이 다 쏟아져 나왔지만 엔지 감독은 손흥민을 잃으면 안 되기 때문에 조심하고 있다는, 어, 입장이었습니다. 결국 무리하지 않고 몸 상태가 완전해지면 토트넘의 파괴력은 더해질 거라는 걸 믿고 있었습니다. 손흥민이 십일 라운드에서 선발 출전할 거라는 건, 어, 기정사실이라고 봐야죠. 이번 라운드에서 순위가 변동이 가능하다고 하지만 맨시티와 승점이 사 점 차까지 좁힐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기회라고 봐야 합니다. 토트넘은 주중 경기에서 유로파리그 사 라운드에서 갈라타사라이에게 힘없이 무너지긴 했지만 그 경기가 충격적인 패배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엔지 감독이 주말 리그 경기 전 인터뷰에서, 어, 여유로운 모습이었고 기자들도 공격적인 질문들은 아예 없었습니다. 그들도 이번 십일 라운드만큼은 기대하고 있다고 봐야죠. 상대는 입스위치입니다. 그런데 이 입스위치가 강등 뭐 일 순위고 무승인 만큼 승리가 더 간절하고 팀적으로 공격이 강하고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토트넘이 홈경기 칠 연승을 도전하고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인가요? 홈에서 미치게 강하다는 것입니다. 여덟 경기에서 일 패뿐입니다. 구 연승 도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 일 패가 아스날전에서 영 대 일 패배였습니다. 리그 경기는, 어, 경기력마저도 매우 압도적이었습니다. 웨스트햄, 아스톤빌라, 에버튼은 모두 사실점 대패를 겪어야 했습니다. 그럼 입스위치가 얼마나 강하다고 토트넘을 위협할 수 있다는 겁니까? 토트넘의 경기력이 최악이어야 위협이 될 텐데 딱 하나, 어, 입스위치는 체력적으로 분명 토트넘보다 우위였습니다. 맨시티가 당한 걸 토트넘은, 어, 당하지 않는다 라고 장담할 수 없죠. 긴장을 늦춰서는 안 됩니다. 특히나 포로와 드라구신은 풀타임을 소화하고 이틀 쉬고 다시 경기 출전입니다.
아시잖아요. 네, 경기에서 한 명의 문제 선수가 있으면 팀 자체가 망한다는 거. 네. 경기 한 시간 전 라인업에서 엔지 감독은 반더벤 대신 드라구신이 출전한다는 거 외에 토트넘 베스트 일레븐을 출전시켰습니다. 비카리오 골키퍼, 포로, 로메로, 드라구신, 우도기, 사르, 벤탄쿠르, 쿨루셉스키, 존슨, 솔랑키, 손흥민이 선발 출전이었습니다. 손흥민은 어, 솔직히 뭐 걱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몸 상태 점검으로 일주일을 보냈고 이제 마음껏 뛸 타이밍이 되었다고 봐야죠. 제발 부탁한다 토트넘. 어, 경기가 시작되고 십 분 안에 득점이 나온 건 아니었지만 어, 손흥민은 실시간 평점 어, 칠 점 사를 받으면서 이 경기에 어, 좀 대승 조짐이 보였습니다. 정교한 크로스도 올리고 입스위치 수비를 압도하는 돌파도 하고 몸 상태는 확실히 좋아 보였고 손흥민도 약팀에게 많은 골을 넣은 만큼 어, 이 경기에 욕심을 내고 있다고 보여지죠. 그건 좋은 징조이기도 하고요. 물론 입스위치도 역습과 압박이 효율적으로 통하면서 토트넘을 위협한 적은 있지만 어, 토트넘의 패스 플레이가 그래도 어, 정교한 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여 분 동안 계속 골이 나오진 않고 같은 시간 오히려 저쪽 맨유는 앞서 나가고 있더라고요. 노팅엄도 뉴캐슬 상대로 골을 넣고 어, 토트넘만 넣지 못하고 있는데 이런, 와 진짜 오히려 삼십 분에 토트넘이 실점을 합니다. 그것도 오버헤드킥 실점이요. 네. 토트넘이 열다섯 경기 중에 열세 경기 선제 실점을 하는 순간입니다. 아, 또 이렇게 역전승 가는 건가 했지만 어, 사십삼 분에 충격적인 장면을 또 보게 됩니다. 어, 또 실점이에요. 역습에서 문전으로 들어올 걸, 어, 드라구신이 최악의 폼으로 사실상 자책골급 실점이 되었습니다. 빌드업에서 드라구신이 계속 불안함을 노출하고 불안했었는데 어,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진짜 이 친구 진짜 안 되겠습니다. 진짜, 진짜 와, 키가 안 좋은 다이어입니다. 네. 아, 이렇게까지 영 대 이로 충격적인 상황이 되니까 전반 삼 분에 손흥민 크로스에 존슨이 골대 앞에서 골을 놓친 게 너무 진짜 짜증이 나더라고요. 진짜. 아, 영 대 이. 이건 정말, 아, 좀 긴장 좀 하자. 아, 네. 엔지 감독은 후반전에 변화 없이 선수를 출전시킵니다. 이러면 손흥민 교체가 아니라, 어, 이제 풀타임으로 가야죠. 후반 오 분 만에 토트넘은 솔랑케가, 어, 추격골을 넣었는데 그게 핸드볼 파울이 인정되면서 브이아르 끝에 골이 취소가 되었습니다. 어쩐지 골을 넣고도 솔랑케는, 어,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더라고요.
단 한 골이라도 넣으면 뭔가 분위기를 바꿀 수 있을 텐데 입스위치 선수들이 뭔가 얄밉게 잘 버티고 있었습니다. 시간 끌기부터 아프다고 주저앉아 있고 관중들의 야유가 쏟아지게 만들었습니다. 육십구 분에 토트넘의 추격골이 드디어 터집니다. 코너킥 상황에서 포로의 킥에 벤탄쿠르가 달려들어서 헤딩골을 넣습니다. 뭐 지체할 게 없죠. 일 대 이를 만들어 놓고, 어, 토트넘은 다시 공격을 이어갔습니다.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공격이 단조로워지면서 뭐 많이는 뛰는데 골이 금방이라도 나올 것 같다 뭐 그런 느낌은 없었습니다. 아, 초조해지더라고요. 지금 이 상황은, 어, 무승부 만들어서 승점 일 점 따고자 하는 게 아니라 십 분 안에 두 골을 넣어서 승점 삼 점을 따야 하는 경기니까요. 아, 추격골 전에, 어, 사르가 베르너로, 어, 교체되었다는 걸 전하지도 못했네요. 사르가 부상일 확률이 있는 상황입니다. 이 경기 이제 다음 이 주 동안 A매치인데 각 국가에서 뭐 선수들이 뭐 어떻게 되든 아 진짜 이 경기 다 쏟아 부어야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를수록 불안한 건 엔지 감독이 교체 카드를 하나만 썼다 보니까 손흥민이 교체될 확률이 높아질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본래는 뭐 당연히 쉬어야 한다는 입장인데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까 토트넘의 위기 상황에서 에이스가, 어, 지켜주고 해결해 주는 게 중요한데 교체를 해버린다면 너무 허탈할 것 같았습니다. 팔십삼 분에 역습이 이루어졌습니다. 베르너와 손흥민의 합작이었는데 손흥민이 두 선수 사이로 잘 밀어줬는데 베르너가 저 하늘 높이 차버렸습니다. 다행히 엔지 감독은, 어, 손흥민을 교체하진 않았습니다. 존슨과 벤탄쿠르를 빼고 메디슨, 비수마를 투입시켰습니다. 근데 골이 나올 기미가 보이지 않아요. 네. 결국 구십 분은 다 소모가 됐고 입스위치가 시간 지연을 많이 시킨 만큼, 아니 진짜 축구가 왜 이렇게 지저분하죠? 와, 추가 시간을 그리고 팔 분이 주어졌습니다. 패배 직전인 건 알겠는데 기분이 너무 찝찝했습니다. 결국 상황을 바꾸지 못한 채 토트넘은 최약체 입스위치에게 일 대 이 패배를 하고 말았습니다. 아, 이게 진짜, 이게 뭐예요 진짜. <laughs> 누가 예상을 했겠습니까? 클루셉스키가 활약을 못하니까 이게 또 안 되네요. 손흥민은 평점 칠 점 오가 나오긴 했는데 솔직히 좀 바라는 게 컸다 보니까 아쉬움도 큽니다. 공격 포인트가 없어요. 아, 드라구신이 최저 평점이네요. 그리고 존슨 진짜 또 만만치 않은 육 점 육. 어, 사르와 클루셉스키가 부상으로 이탈하게 되면, 아, 제 다음 경기 맨시티전인데, 아, 진짜 맨시티전 저 모르겠네요. 아, 이거 뭐 화도 안 나고, 아, 너무 아픕니다. 아, 좀 쉬겠습니다. 아, 흰수염고래였습니다. 맨유는, 어, 레스터시티에게 삼 대 영 승리를 거두면서 이제 토트넘과 일 점 차고요. 노팅엄이 뉴캐슬에게 역전패를 당하면서 토트넘을 넘고 팔 위로 올라섰습니다. 토트넘은 십 위.
끝.